이천이십일 년 삼월 모의고사 삼십구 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을 고르시오. But the necessary and useful instinct to generalize. 하지만 필요한 그리고 유용한 본능이 뭐 하기에 to generalize. 일반화하기에 필요하고 유용한 본능은 can distort, 왜곡할 수 있습니다. 어, our worldview, 우리의 세계에 대한 관점을. 자, everyone automatically categorize and generalize all the time. 모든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분류하고 어, 일반화합니다. 항상 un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It is not a question of being prejudiced or enlightened. 자, 그것은 항상 모든 사람들이 분류하고 자동화한다라는 것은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편견을 갖게 되어지거나 계몽을 하게 되어진 것, 계몽을 하게 되어지는 거에 대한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자, 여기 of가 전치사니까 여기 being이 나오게 되겠죠. Category, categories are absolutely necessary for us to function. 카테고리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to function, 기능하기에. 의미상 주어겠죠? They give structure to our thought. 자, 그들은 우리의 사고에게 체계를 주죠. They는 당연히 categories고요. Imagine. 자, 상상을 해봅시다. 명령문이죠. If we saw every item and every scenario as truly unique. 만약에 우리가 모든 품목들과 모든 시나리오들을 정말로 유일무이하게 본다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 We would not even have a language to describe uh, the world around us. 자, 꾸며주는 거고요. 자, 우리는 심지어 언어조차 갖지 못할 거라는 거죠. 우리 주위의 세계를 묘사할 언어조차 갖지 못할 거라는 거죠. 우리가 어, 잘 생각을 해보면 언어라는 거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어떠한 물체를 뭐뭐라고 부르자 혹은 우리가 어떠한 것을 어떻게 표현하자라는 일종의 약속 같은 개념인데 각자가 각자가 어떠한 물건이라든가 어떤 상황이라든가 혹은 어떤 감정들 이런 것들을 다 독특하게, 그러니까 그들만이 느낄 수 있는 방식으로 느낀다면 공통된 게 없기 때문에 당연히 언어로 표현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 주변 세계를 묘사할 언어조차 갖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가 말하는 거랑 내가 말하는 거랑 같은 것을 보고도 다를 테니까요.
It can make us mistakenly group together things or, or people or countries that are actually very different. 자, 그것은 어, 우리를 잘못되게 어, 사물이나 사람들이나 국가들, 어떤 국가들이냐면 어, 실제로는 정말로 다른 국가들을 하나로, 잘못 하나로 묶게 만들 거라는 거예요. make가 사역동사니까 목적어가 나오고요. 목적격 보어가 동사 원형으로 나왔죠. 자, it can make us assume everything or everyone in one category is similar. 모든 사람들은, 아, 그리고 이것은 또 우리를 만들 거래요. 추정하게 만드는 거죠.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을 하나의 범주에서 is similar, 비슷하다라고, 어, 비슷하다라고 가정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And maybe, 그리고 most unfortunate of all. 자, 가장 부, 유감스러운 것 중 하나는 <clears throat> 자, 컴마가 있으니까 삽입절이죠. It can make us jump to conclusions about a whole category based, <clears throat> based on a few or even just one unusual example. 그리고 그것은 우리를 만들 거라는 거죠. 자, 여기도 목적어 us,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이 나왔고 여기도 사역동사 make니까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 나왔죠. 그리고 일반화하려는 이 본능은 우리를 어떻게 성급하게 결론을 내, 내리는 게 만들 거라는 거예요. 뭐에 관해서? 전체의 범주에 관해서. 그리고 그 범주는 뭐다? <clears throat> 몇 가지 혹은 심지어 하나, 단 하나의 특이한 사례에 근거를 둔 전체의 범주에 관해서 성급하게 결론을 내릴 거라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우리가 처음에 위에서 봤을 때, <clears throat> 음, 자, 우리가 지금 이 번까지는 뭐라 그랬죠? 이렇게 일반화하고, 음, 우리가 이제 분류하고 항상 일반화하려는 것은, 하려는 것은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그런 거를 일반화하고 분류하는 것을 할 수 없으면은 우리 주변에 있는 것을 표현할 언어조차 갖지 못한다고 했는데 삼 번, 삼 번부터는 어떻게 돼요?
이러한 본, 이러한 일반화라는 본능이 어떻게 한다? 잘못되게 그룹을 묶고, 그 다음에 사 번, 그 다음에 어, 하나의 비슷한 것을 추정하게 만드는 거죠. 어떻게, 어, 추정하게 만들고, 하나의 범주, 그러니까 비슷한 걸로 추, 어, 추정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오 번. 가장 불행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성급하게 결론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즉, 단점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번까지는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보면은 이 네모칸에 있는 문장이 반전이죠. But 하지만 필요하고 유용한 본능은 어떻게 세계를 왜곡시킬 수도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삼 번이 돼야 합니다. 자, 사십 번. At the University of Iowa, 아이오와 대학에서 student were 아이고, students were briefly shown numbers that they had to memorize. 자, 학생들은 잠시 보여짐을 당했대요. 어떤 거를? 숫자를. 어떤 숫자냐면 they had to memorize. 그들이 기억해야만 하는 숫자들이죠. Then 그리고 they were offered the choice of either a fruit salad or a chocolate cake. 자, 그들은 제안을 받았습니다. 선택을 하도록 과일 샐러드나 초콜릿 케이크를 선택을 하도록 아, 선택을 하도록 제안을 받았습니다. When the number of students memorized was seven digits long. 자, 학생들이 기억해야 하는 숫자가 일곱 자리일 때, 자, 여기서는 이렇게죠. 주어가의 동사가 was입니다. sixty-three percent of them chose a cake. 육십, 그들의 육십삼 퍼센트는 케이크를 선택을 했습니다. When the number uh, they were asked to remember had just two digits, however, ninety, 아니, fifty-nine percent opted for the fruit salad. 오십구 퍼센트는 과일 샐러드를 하지만 선택을 했다라는 거죠. 숫자인데 어떤 숫자냐면 그들이 기억을 해야 하는 숫자인 거죠. Our reflective brains know that. 자, 우리의 숙고하는 뇌는 알고, 있, 알, 알고 있습니다. 접속사 that이고요. That the fruit salad is better for our health. 과일 샐러드는 우리의 건강에 더 좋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But 하지만 our reflexive brains desire that soft, fattening chocolate cake. 우리의 반사적인 뇌는 그 부드럽고 살이 찌는 초콜릿 케이크를 바랍니다. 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숙고하는 뇌, 그 다음에 반사적인 뇌가 있죠.
어, 숙고하는 데는 우리의 건강에 fruit salad가 더 좋다라는 거 알고 있다라는 거 보면 이거는 당연히 이성이고요. 하고 그리고 이런 반사적인 데는 저, 어, 달달하고 부드러운 초콜릿 케이크를 먹고 싶다고 하니까 이건 좀 본능에 가깝겠죠. If the reflective brain is busy figuring something else out. 만약에 숙고하는 뇌가 바쁘다면, 뭘 하는데 바쁘냐면 다른 어떤 것을 figuring out, 알아내는데 바쁘다면 like trying to remember seven digit number. 자, 삽입절이죠. 일곱 자리 숫자를 기억하려고 시도하는 것과 같이 이런 거에 바쁘다면 then 그러면 impulse can easily win. 충동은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if we are not thinking too hard about something else with only a minor distraction like memorizing two digits. 만약에 우리가 너무 열심히 생각하지 않는다면 다른 어떤 것에 관해서 오로지 사소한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 그러니까 두 자리 숫자를 외우는 것 같이 사소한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과 같이 다른 어떤 것에 너무 열심히 생각하지 않는다면 then 그럼 어떻게 돼요? The reflective system can deny the emotional impulse of the reflexive side. 자, 그럼 숙고하는 뇌는 억제할 수 있다라는 거죠. 감정적인 충동을, 반사적인 쪽에 감정적인 충동을 억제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성이 바쁘면 본능이 더 강해져요. 이성이 바쁘지 않으면 본능을 더 자제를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according to the above experiment. 자, 위의 실험에 따르면 the blank in uh, intellective load on the brain lead. 지적인 부하가 지적인 부, 뇌에 가는 지적인 부하는 lead, 이끈다라는 거죠. 더 어디를? Reflexive side of brain. 뇌의 반사적인 부분을 이끈다라는 거죠. Brain to become 어떻게 되도록? Become이 뇌를 꾸며주겠죠. 그럼 당연히 증가되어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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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적인 짐이 어, 증가 지적인 짐이 반, 뇌의 반사적인 부분을 이끄는 거죠. 어떻게 되게? Dominant, 우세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돼야 됩니다.